더불어민주당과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올해 일월 상관의 위법한 명령에 대해 공무원이 이의를 제기하거나 거부할 수 있도록 하는 국가공무원법 개정안을 공동 발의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개정안에는 명백히 위법한 명령은 거부할 수 있고 인사불이익도 없어야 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를 둘러싸고 검찰 내부가 집단 반발하자 민주당은 이들을 국기문란 항명으로 규정하고 징계, 파면, 특검, 국정조사까지 예고하며 강경 대응에 나섰습니다. 민주당은 개정안을 발의하며 위법한 지시는 거부해야 한다. 거부해도 인사 불이익 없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이 항소 포기 결정 과정의 부당함을 문제 삼으며 반발하자 민주당 지도부는 이를 정치검사의 항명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즉시 징계하라. 김병기 원내대표는 검사특검법을 폐지하고 파면 가능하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검사장, 지청장, 대검연구관 등 다수 검사들은 칠천사백억 추징 실패와 형량 문제 등 항소해야 할 명백한 사유가 있는데도 법무부가 사실상 항소 포기를 압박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노만석 전 검찰총장 대행은 법무부 차관으로부터 항소 포기를 요구하는 취지의 연락을 받았다고 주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야당은 위법 지시 거부권은 공무원에게 주면서 정작 부당한 항소 포기 지시를 문제 삼는 검사들은 징계하겠다는 것은 내로남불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정성호 장관이 정식 수사지휘권 없이 사실상 압력을 행사한 것이 법 위반 가능성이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성남시는 정 장관과 노 전 대행 등을 직무유기로 고발하기로 했습니다.